루나 사태 방지책은 업비트를 조져야 한다. 안녕하세요, 김천입니다. 오늘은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정정 의견, 어떤 코인충의 의견이 도착해서 전달을 해드립니다. 제가 루나 관련 영상에서 비트코인 maximalist들이 루나를 지지한다고 했는데, 여기서 비트코인 maximalist가 아니라 crypto maximalist라고 정확하게 표현을 정정해야 될 것 같다고 이런 의견이 왔는데요. crypto maximalist 혹은 탈중앙화 purist, 어, 탈중앙화 나치들 정도로 <laughs> 표현하는 게 더 적절할 것 같다는 의견 도착해서 전달해 드립니다. 뭐 지켜보는 분들이야 아, 이 코인충들아 그게 그거 아니냐고 그딴 거 누가 신경 쓰냐 하겠지만, 아, 여러분들이 관심도 없고 앞으로도 알아도 별로 쓸모도 없겠지만 짧게 설명을 드리자면, 비트코인 maximalist는 현금은 쓰레기다, 비트코인이 최고다, 뭐 이더리움도 꺼져라, 뭐 이런 사람들이고, crypto maximalist는 crypto의 세상이 온다는 걸 믿어 의심치 않는 사람들 정도로 정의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최고다라는 비트코인 maximalist들이 루나를 응원할 리는 없다. 왜냐, 비트코인이 최고니까. 근데 crypto 세상이 온다는 사람들 혹은 탈중앙화 purist, 무조건 모든 건 다 탈중앙화 돼 있어야 돼, 탈중앙화 극렬 지지자들은 루나를 지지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탈중앙화된 루나를 지지하는 경우가 많다. 뭐 이걸 설명하려고 했는데 그게 잘못 단어가 나갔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뭐 물론 대단히 중요하진 않은 얘기지만 그들끼리는 중요한 내용이었습니다. 물론 우리는 이미 알다시피 탈중앙화보다는 무엇보다 루나가 권도형을 향해서 중앙화되어 있었긴 하지만요. 뭐 이런 코인충 의견이 왔다는 점 참 어떻게 보면 쓸데없죠. 그런데 뭐 본격적인 얘기에 앞서 제가 사실 crypto, 그러니까 코인 쪽에 관심이 있는 이유가 crypto는 기존 세상을 다 바꿀 것이다, 뭐 뒤엎을 것이다 라고 외치지만 정작 일반인들은 지금 약 칠 년째 뭐가 바뀌었다는 거야 이거, 뭐 아무것도 바뀐 게 없는데 뭐 그냥 다 똑같은데 우리는 다 그냥 카드 긁고 살고 코인충 니네만 그냥 코인에 미쳐 산다 라고 하고 있죠. 그러니까 정작 일반인들이 뭔가 느끼는 그 무언가가 없다라는 건데요. 그래서 관심이 더 갑니다. 저도 잘 알죠. 왜냐면 저도 코인충이니까 코인 소식은 꽤 챙겨보는 편인데, 디파이부터 시작해서 뭐 모든 연예기획사들이 다 뛰어난다는 엔에프티, 뭐 피투이까지 실생활에 점점 들어온다고는 하는데 제 주변에 코인충 아니면 아무도 관심이 없습니다. 뭔가 약간 아리송하죠. 제가 아리송하다 하면은 crypto 업계 사람은 네가 무식한 거지, 이미 세상은 바뀌고 있다고 하기도 하고, 이름은 기억이 안 납니다만 유명 벤처 투자자는 트렌드를 알기 위해 현재 가장 똑똑한, 예를 들어 뭐 스탠포드, 엠아이티 이런 졸업생들이 어느 업계로 가는가를 따져본다곤 하는데, 현재 최우수 학생들이 코인 업계로 가는 거는 사실이니까, 그러니까 약간 이런 양쪽이 팽팽하게 대치하는 상황이죠. 일반 사람들은 코인충 니네만 뭐 어쩌고 프로토콜이니 뭐 테더니 루나니 뭐 이런 거 니네나 관심 있지라고 하는데, 또 어느 쪽에서는 지금 세상이 뒤바뀌고 있다, 지금 경천동지하고 있다, 뭐 이렇게 어, 전혀 다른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좀 여기에 관심이 있다. 그래서 소위 말하는 킬러 컨텐츠가 어떤 게 될까, crypto가 정말 세상을 다 바꿔서 모두가 쓰게 되는 그런 crypto 기술이 있을까, 뭐 이런 것에 관심을 좀 갖고 있습니다. 어, 본론이 너무 늦었네요. 하여간 오늘은 그래서 루나 사태 이를 어떻게 막냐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뭐 정치권에서도 그렇고 뭐 언론에서도 루나 사태 이를 막아야 된다, 어떻게 막아야 될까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저는 루나로 한번 또 깔끔하게 다 제로가 되는 경험을 했으니까 루나 사태 이를 막을 <laughs> 방법에 대해서 제 생각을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루나 사태 이를 막으려면 지금 한국의 가상자산 거래소 업비트, 뭐 빗썸, 코인원 뭐 이런 것들 다 폐쇄하고 외국 거래소 뭐 바이비트, 바이낸스, 뭐 코인베이스 뭐 이런 거 쓰는 사람들 다 잡아가두면 징역형을 때리면 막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크립토의 특성상 뭐 브이피엔을 쓰고 뭐 우회로 아이디도 만들어서 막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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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잡아낼 수가 있을까 뭐 그런 생각은 듭니다. 어차피 토토쟁이들이 우리나라에서 토토 막는다고 토토 끝나요? 뭐 이상한 사이트에서 토토 하다가 먹튀나 당하지. 제 결론은 막을 수가 없다입니다. 누구는 뭐 이런 얘기도 해요. 코인 거래 전에 교육 영상 시청을 강제하자, 이런 터무니없는 소리를 하는데요. 제가 전형적으로 싫어하는 탁상행정, 무가치하거나 혹은 오히려 후퇴시키는 그런 게 바로 무슨 교육 영상 시청 이런 겁니다. 최근에 바뀐 거 한번 얘기를 해보죠. 우리나라 레버리지 이티에프, 주식시장에서 몇 배수 레버리지, 뭐 코덱스 투엑스 뭐 이런 걸 매수를 하려면 교육 영상을 봐야 돼요. 그러면 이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그냥 편하게 외국에 상장된 레버리지 이티에프를 사면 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많이 사는 이티에프 종목 중에 하나가 뭐죠? 티큐큐큐. 세 배로 땡긴다는 거죠. 그거 사는 사람들 아무도 교육 안 됐습니다. 어차피 레버리지 땡겨서 이티에프 사는 사람이 낼 운용료만 외국 운용사에 내는 꼴이죠. 정말 한심한 얘기죠. 옛날 선물 거래로 논란이 크게 됐을 때 우리나라 사람들 선물 막 갑자기 엄청 많이 해서 다 망하고 그럴 때 교육시간 강제 등이 생기자 어떻게 됐죠? 대여계좌 쓰는 걸로 넘어갔습니다. 그때는 이제 먹튀 사건들이 나왔죠. 그리고 솔직히 더 본질적으로 들어가서 이런 강제적 교육들을 하면은 뭐가 바뀌나요? 그 교육을 들었을 때 집중해서 보는 사람이 있나요? 사실 저는 이런 건 정말 전혀 현실성 없는 생각이라고 보고 그냥 대책을 위한 대책, 면피성 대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어차피 루나 사태를 못 막는데 뭔 개소리를 하려고 이렇게 남의 시간을 빼앗냐, 그냥 루나 사태는 못 막습니다 라고 하면 끝이지. 그래서 오늘은 루나 사태를 못 막는 대신에 다른 해결책을 얘기해 볼까 합니다. 제 생각은 이겁니다. 어차피 못 막는다면 코인충으로 세금이나 걷어들이자. 갑자기 세금? 세금을 매기려면 제도를 만들어야 되는데 뭐 몇 년 전에는 코인의 제도를 만들면 오히려 국가가 허락했다고 오히려 광풍이 더 불까봐 정부는 규제화를 꺼려했던 것 같은데, 어차피 내년에는 코인 소득 세금도 낸다고 하니까 이제라도 이런 가상자산 거래소들, 땅 짚고 헤엄치기 하는 곳들에 대해서 특별법을 만들든가 해서 세금을 매겨야 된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우리나라 대표 거래소라고 불리는 이 업비트 한 곳의 매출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딱 한 곳, 코인충들이 총 집합해 있는 그곳이죠. 약 삼조 칠천억 원. 아, 코인충들 주머니에서 나간 돈이 참 많죠. 그렇다면 사무실 임대료, 직원 월급, 서버비 등등을 주고 남은 돈은 얼마일까요? 삼조 이천억 원. 무려 영업이익 팔십팔 퍼센트. 제가 봤을 때는 멕시코 마약상들도 이 정도 영업이익 절대 못 남기고요. 도박장에서도 아마 사기 도박장 정도가 남길 영업이익 같긴 합니다.
옛날에 던전앤파이터라는 게임이 대략 이 정도 영업이익이 나오긴 했는데요. 던전앤파이터를 유통하는 뭐 넥슨 있잖아요. 그 넥슨의 자회사 네오플이라는 곳이 있는데 이곳의 매출이 약 일조 천삼백억 원, 영업이익 일조 삼백육십억 원이었는데 이건 조금 특수한 경우입니다. 사실 중국의 아이피를 주는 대가로 돈을 받기 때문에 비유하자면 소니가 마블에 스파이더맨 저작권을 빌려주고 돈 받는 거라고 볼 수 있어서 영업이익이 높을 수밖에 없죠. 그런데 업비트는 조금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업비트의 영업이익 삼조, 저는 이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전체 국내 모든 회사 중에서도 거의 영업이익 오 위권이라는 건데 이게 정상적인 상황은 아니죠. 이 삼조 원의 영업이익이 얼마나 큰가라고 한다면 이천십구 년에 하이닉스 영업이익이 대략 이조 칠천억 정도였고요. 하이닉스는 삼성전자, 인텔, 그 다음에 하이닉스인 글로벌 반도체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큰 금액인지 감이 오시죠. 물론 요즘은 슈퍼사이클 때문에 막 거의 세 배 이상 늘은 것 같아요. 현대차 영업이익이 대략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에 삼조 정도였습니다. 글로벌을 상대로 하는 반도체 회사, 글로벌을 상대로 하는 자동차 회사, 그런 곳의 영업이익이랑 비슷한 겁니다. 이 돈은 모두 개미들의 피땀 눈물인 셈인데요. 반도체 회사의 이익은 사회로 돌아가지만 코인 거래소는 그들만의 잔치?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코인충들은 다 알 텐데 업비트가 코인 뭐 대단한 걸 개발을 했습니까? 뭐 기술이 대단해요? 아니면 전 세계 거래소 중에서 획기적인 무언가가 있습니까? 업비트 뭐 대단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다고 우리 사회 공익에 뭔 도움이 됐습니까? 그냥 국가 허가 하에 어, 허가받은 도박장으로서 도박장을 열어놓고 돈만 더럽게 많이 번 거예요. 빗썸이라고 뭐 다르지도 않고요. 물론 뭐 그 중에서 업비트, 빗썸, 코인원 등등 다 해보면 편한 건 업비트가 제일 편한가 싶기도 하겠지만, 근데 삼조씩 영업이익이 나면 그 정도는 해야겠죠. 하여간 업비트만 미친놈처럼 까는 이유는 많이 버니까 일 등이니까 그런 거고, 그래서 뭐 하여간 뭔 말하고 싶은 거냐, 저는 업비트에 과도할 정도의 세금을 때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돈 잃었다고 뭐 업비트 탓하는 건 절대 아니고요. 최소한 코인충이 낸 수수료 일부는 사회에 도움되는 데 쓰여야 한다는 생각인 겁니다. 그러니까 뭐 제 개인적이 아니라 국가적으로 봤을 때 그렇다는 겁니다. 우리가 흥청망청 재밌게 마시는 술, 우리나라가 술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마신다고 하죠. 그래서 그게 유해하다는 이유로 주세를 과하게 매깁니다. 뭐 위스키 같은 건 칠십 퍼센트 정도 매긴다고 알고 있고요. 맥주를 사는 돈은 교육세 같은 데 보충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한 해 우리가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많이 마시잖아요. 을지로 막 노가리 골목 이런 데 가면은 와, 술이 얼마나 많이 마실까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렇게 많이 마시는 술로 거둔 세금이 얼마 정도인지 아시나요? 일 년 계산해보면 약 삼조 정도 됩니다. 국내 소주, 맥주, 위스키, 막걸리, 뭐 수입 맥주 편의점에서 그렇게 네 캔에 만 원 이렇게 먹는 게 다, 다 해도 삼조 정도라는 건데, 이 세금이 업비트 영업이익에 불과하죠. 맥주는 뭐 갑자기 교육세를 내라고 하는데 왜 뭐 업비트에 세금 더 내라는 게 이상한 얘기일까요? 강원랜드는 어떤가요? 왜 강원랜드는 테이블 개수까지 규제를 받을까요? 유해하기 때문입니다. 그 유해하지만 폐광촌도 살리고 도박장을 없애면 어차피 뭐 도박꾼들 해외 가서 할 게 뻔하니까 일단 만들어는 두는데 유해한 만큼 규제를 하고 그걸로 거둔 세금 좋은 데 쓰겠다는 거죠. 예를 들면 윤석열 대통령은 후보 시절에 주류세 십 퍼센트는 음주운전 척결에 쓰겠다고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거래소가 땅 짚고 벌어들인 돈은 어느 정도는 국가를 위해 쓰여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물론 그들도 열심히 일해 번 돈이겠죠. 우리도 열심히 일해 라고 말할 텐데 강원랜드 딜러도 열심히 일해요.
그러니까 뭐 코인으로 사기친 놈들, 뭐 코인 프로젝트에서 사기들 뭐 이런 거야 다 열심히 잡아들여야 되는데, 거래소야 국가가 허락해준 몇 개만 할 수 있는데 그게 뭐 세금을 더 많이 내라고 하는 게 그렇게 부당한가? 뭐 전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즉 유해하지만, 지금까지 뭐 도박장, 뭐 술 이런 예를 들었는데, 즉 유해하지만 필요하다면 보통 세금을 많이 납부하고 그걸로 좋은 데 쓰는 게 일반적입니다. 업비트는 그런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조져야 합니다. 뭐 아니 정정해서 특수하게 다뤄야 합니다. 유해산업이라고 하고 싶은데 뭐 코인에 미래가 있다고 하니까 그래 그건 그렇다 치자. 근데 업비트 너희가 하는 건 뭐니? 그냥 현재 국가가 허락한 몇 곳밖에 거래소를 쓸 수 없으니까 과점시장에서 코인충들, 사실상의 도박꾼들 빼먹고 있는 거 아니냐. 그냥 거래소에서 사실상 지금 서버비 빼면은 뭐 드는 것도 없어요. 뭐 그럼 세금이라도 많이 내자는 겁니다. 업비트가 사실은 술보다 유익한 건 적고 유해한 건 많으니까 영업이익의 최소 칠십 퍼센트는 세금으로 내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니면 거래할 때마다 내는 수수료의 일부를 세금으로 자동 납부하게 하든가요. 마치 증권거래세처럼 말이죠. 그래도 뭐 칠십 퍼센트 떼도 무려 영업이익이 일조입니다. 세금으로 칠십 퍼센트를 낸다고 해도 일조면 충분히 배 터질 만큼 번 거 아닌가요? 물론 그렇다고 한다면 업비트가 코인충 주머니라도 더 털기 위해서 수수료를 엄청 때릴 수도 있겠죠. 현재 뭐 수수료가 약 영 점 이오 퍼센트 정도였나요? 뭐 그거를 일 퍼센트로 올린다던가 할 수도 있을 텐데, 그걸 막기 위해서 마치 카드사들 수수료를 못 올리게 하는 것처럼 불쌍한 코인충들을 위해서 그래도 뭐 미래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나 혹은 한탕주의에 젖어서 불나방처럼 뛰어드는 그들을 위해서 수수료의 마지노선을 정해놓는 겁니다. 뭐 카드사들이야 사실은 뭐 밴사라고 하는 곳에 내는 거라도 있지만 뭐 여긴 사실상 아무것도 없는 곳인데 뭐 어때요? 대신 뭐 롱이나 숏 등 일부 선물 거래도 허락해주는 건 어떨까 하는 생각도 있는데, 이건 뭐 코인충 아니면 별로 관심도 없겠죠. 전 세계 거래소들 요즘 다 롱 숏은 기본으로 탑재하고 있으니까 어차피 도박장 만들고 세금 많이 걷는다면 도박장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바카라 테이블은 있어야 되지 않냐, 뭐 이런 생각입니다. 저는 카지노는 한 번도 안 가봤습니다. 하여간 이런 상황이 되면 직원들끼리 배당 잔치를 벌일 수도 있을 텐데, 어차피 세금 낼 거 우리끼리 그냥 나눠 먹자 라고 할 수도 있으니까 뭐 그런 걸 방지하는 업비트법이라도 만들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앞서 말했던 것처럼 거래를 할 때마다 그때마다 미리 어, 떼가는 방법이 제일 낫지 않을까 싶어요. 정리해보면 이런 겁니다. 루나 사태 이를 막을 방법은 없다. 모든 거래소를 폐쇄하고 해외 거래소 이용 시 징역 정도 아니면 없다. 그리고 사실 코인충들 중에서도 자기들이 돈 날리고 막 국가한테 제이의 루나 막아주세요 하는 사람도 본 적도 없어요. 뭐 그들이 뭐 아 내가 루나 잘못 샀어, 아 다른 거 샀으면 나 인생 바뀌었는데 뭐 이런 소리 나고 있지, 국가여 나를 위해서 뭐 루나 사태 이를 막아달라? 뭐 그런 건 뭐 본 적도 없는데. <laughs> 개인적으로는 뭐 자기들이 돈 날리면 그냥 자기 책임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뭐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까요? 다만 업비트가 뭐 물론 뭐 누군가가 정말 의도적으로 사기를 쳤다면 그 사기꾼의 책임이겠지만 뭐 거래소가 책임을 질 거는 상장 시에 어떻게 자세히 봤냐 뭐 이런 정도지 거기다가 돈 달라고 할 수는 없는 노릇이죠.
다만 업비트가 그 사이에서 사실상 지금은 도박장 운영으로 돈을 벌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도박장 운영에 준하는 세금이라도 매기자. 그걸로 비록 코인충들은 돈을 잃고 있지만 사회에 기여하는 일이라도 되게 하자. <laughs> 뭐 이런 말 있잖아요. 담배 피는 사람들 꼭 담배 피면서 그래도 내가 애국자야, 담배가 세금을 얼마나 내는데 뭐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그런 마음이라도 갖게 하자 이겁니다. 그러니까 코인판이라는 커뮤니티가 아니라 뭐 애국판, 태극기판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도록 만들자는 뭐 그런 의견이죠. 저는 사실 시장 자유주의자에 가까운데 근데 업비트는 너무 비정상적으로 많이 벌어요. 개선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이럴 때 이 루나 사태 이를 막자 뭐 이런 논의할 바에는 그냥 업비트나 조져서 한 이조 삼조 되는 돈 좋은 데 씁시다. 뭐 업비트만이 아니라 업비트, 빗썸, 뭐 코인원, 고팍스 뭐 등등등 뭐 다 합치면은 뭐 한 몇 조 더 되지 않을까요? 루나 사태 이를 막는 그거는 불가능하고 그걸 좋은 데 쓰는 게 국가 경쟁력, 어, 우리 선진국으로 <laughs> 가는데 가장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업비트를 조져라. 오늘의 결론입니다. 끝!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이십만 가자!